네, 안녕하세요. 암살YT입니다. 지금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가 지금 배터리가 없어요. 지금 말도 빨리 해야 돼요. 꺼지거든요. 그래갖고 지금 지진이 일어났고 제가 왜냐면 지금 아무도 몰라요. 지진 이유는. 네, 제가 노트북을 하고 있었어요. 노트북을 따다닥 하고 있는데 침대가 흔들렸어요. 일단 7시 20, 7시 50, 7시 32분 52초에 경주에서 일어났습니다. 5.1. 근데 그냥 흔들려가지고 누나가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일어났는데 노트북이 접혔어요. 그리고 아 지진가 하고 네이버 이렇게 들어갔어요. 네이버에 들어갔어요. 네이버에 이렇게 들어갔는데 속보 뜹니다. 속보 기상청 오후 8시 32분 규모 5.8 추가 지진 발생. 하고 5.8이 어떤 파워냐면 대한민국 전국 그거 진동이 나게 하는 거예요. 지금 카카오톡 안 됩니다. 왜냐면 카카오톡이 아니, 부산 80층 고층 아파트에서 그래서 8초에서 5초에서 아니야 5초에서 8초 사이 흔들림이 있었대요. 그것 때문에 지금 카카오톡 본 회사가 부산에 있거든요. 부산에도 지금 지진이 일어나고 있어갖고 지금 카카오톡이 안 됩니다. 전화는 아까는 안 됐는데 지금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문자도 안 됐었어요. 지금 전화처럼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문제고 추석을 앞뒀는데 지금 지진이 일어났네요. 지금 큰일 났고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저도 아씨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갖고 지금 이렇게 됐고요. 지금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해졌습니다. 일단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세요.